네, 안산 티오피의 선공으로 경기 시작했습니다. 전정규 post up. 네, 함기로의 돌파 이 점 성공. 점수는 일 대 영. 안산 티오피가 리드하고 있습니다. 김상훈, 네, 김상훈의 돌파, 네, 득점 인정 반칙 자유투 일 구를 추가로 획득하였습니다. 네, 나이스 메이드. 전정규의 이 득점, 김상훈의 이 점 시도, 리바운드 정용학. 김상훈의 스틸, 고기창의 이 득점, 전정규의 이 점 시도, 리바운드 김상훈, 김용욱의 이 점 시도 성공. 점수는 육 대 삼으로 한울건설이 앞서가고 있습니다. 함기로의 돌파, 네, 한울건설의 공격으로 공격권을 로 경기가 대기되었습니다. 방성윤 돌파, 김상훈의 리바운드, 방성윤 이 점 시도, 네, 아쉽게 빗나갔습니다. 리바운드 전정규, 방성윤의 이 점 시도, 김상훈의 리바운드, 한울건설의 파울, 안산 티오피의 공격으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정규 돌파, 네, 홀딩 파울, 공격권은 안산 티오피입니다.
전정규 이 점 시도. 네, 리바운드에 의한 일 득점 성공. 방성윤의 첫 득점이 점수는 칠 대 사로 한울건설이 앞서가고 있습니다. 박준영의 돌파, 아울렛 패스, 한기로의 이 점 시도, 고기창의 이 점, 리바운드 김상훈, 박준영의 스틸, 푸싱 파울입니다. 한울건설의 푸싱 파울로 공격권은 안산 티오피가 가져갑니다. 박준영 돌파, 이 점 시도, 고기창의 이 점 시도 성공. 점수는 구 대 사, 한울건설이 리드하고 있습니다. 정용각 이 점 시도 성공. 김용욱의 이 점 성공. 한울건설의 홀딩 파울, 한울건설 팀 파울 네 개, 안산 티오피는 한 개입니다. 박준영의 이 점 시도, 리바운드 김상훈, 방성윤 이 점 시도 성공. 점수는 십삼 대 육. 박준영의 이 점 시도, 리바운드 방성윤, 김상훈의 이 점 시도, 리바운드 박준영, 전정규 삼 점 시도, 다시 이 점 시도 전정규, 리바운드 전정규, 정용혁의 돌파, 방성윤 이 점 시도 성공. 점수는 십오 대 육으로 한울건설이 리드 나가고 있습니다. 리바운드 고기창, 방성윤 이 점 시도 성공.
박준영의 이 점 시도, 리바운드 방성윤. 남은 시간은 오 분 사십삼 초, 십칠 대 십육으로, 십칠 대 육으로 한울건설이 리드하고 있습니다. 정용학의 이 점 시도, 리바운드 방성윤. 전정규 이 점 시도, 리바운드 김용욱. 방성윤 이 점 시도 성공. 점수는 십구 대 육. 김용욱의 이 점 시도, 리바운드 김용욱. 방성윤의 이 점 시도, 이 득점 성공으로 경기를 종료합니다. 최종 스코어 이십일 대 육으로 한울건설이 승리하였습니다.